오늘 또 말씀을 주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15편에서 29편까지의 말씀과 84편에서 88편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가장 많이 알려져 있고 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좋아하는 시편 23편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하나님만 전적으로 신뢰하고 있는 이 시는 다윗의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전 양을 치던 목동이었습니다. 우리가 멀리서 양들이 목장에서 한가로이 풀을 뜯는 것을 보면 매우 평화롭게 보이지만 양들이 그렇게 풀을 뜯게 하려면 양치는 목자의 수고와 헌신이 필요합니다. 평화롭게 보이는 목장이지만 거기에는 호시탐탐 양을 노리는 사자 같은 맹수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풀을 다 뜯고 나면 다시 새로운 풀밭을 찾아 나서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양은 스스로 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양은 시력이 약하여 멀리 보지 못한다 합니다. 목자의 보호와 인도가 없으면 스스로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윗은 일찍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그가 왕이 되기까지는 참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죽을 고비도 수없이 넘겼습니다. 왕이 된 후에도 결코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자기가 낳은 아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이 시는 다윗이 인생 말년에 그의 삶을 되돌아보며 쓴 고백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만 바라보면 여전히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경제가 발전했지만 삶은 오히려 더 피폐해지고 여유도 없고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어 불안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대신 십자가를 지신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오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온 땅의 주인이시고 왕 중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 보호해 주시고 영원한 천국까지 인도하여 주실 것을 알고 온전히 신실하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담대히 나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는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으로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며 친히 목자가 되시어 우리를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언제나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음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시기 때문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으로 있을 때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십자가 보혈로 구원해 주시고 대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 여전히 두렵고 떨리지만 영원히 함께 하시려고 성령으로 오신 선한 목자 예수님께서 오늘 또 함께 하시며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인도하심을 알았사오니 두려움 없이 안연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20절 하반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세상 끝날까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실 신실하신 우리 주 예수님만 믿고 의지하며 두려움 없이 담대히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